성경에는 많은 신앙 위인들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노아, 아브라함, 요셉, 모세, 여호수아, 다윗, 엘리야, 다니엘 등 많은 사람들이 우리에게 신앙의 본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 많은 사람들을 제쳐두고 세례 요한을 주목하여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세례 요한보다 큰 이가 일어남이 없도다. 세례 요한은 어떻게 살았기에 예수님에게 이런 인정을 받을 수 있었을까요? 당시 사회 지도층의 사람들은 많은 재물을 쌓고 부귀영화를 누렸습니다. 이들은 부귀영화 권세와 관련된 일에는 귀를 기울였지만 영적인 일에는 귀를 닫았습니다. 반면에 세례 요한은 제사장의 아들로서 아버지의 뒤를 이어 제사장이 될 수 있었고 기득권을 행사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자신의 모든 기득권을 버리고 빈들로 나가 살았습니다. 좋은 옷, 좋은 음식을 마다하고 자발적으로 가난을 선택했습니다. 거칠고 두툼한 낙타 털옷을 입고 메뚜기와 석청을 먹었습니다. 주 앞에서 위대한 사람이 되는 것은 사회적으로 지위를 지니고 또한 정치적인 권력을 지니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빈들은 사람이 없는 외로운 곳이고 생활하기에 불편하고 고통스러운 곳입니다. 그러나 빈들은 영적 훈련장으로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의지하게 합니다. 세례 요한은 광야에서 영성이 깊어졌고 주의 길을 준비하는 광야의 소리가 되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빈들에 나타난 세례 요한에게 몰려들었습니다. 세례 요한의 메시지는 단순했습니다. 그는 사람들에게 회개를 외쳤습니다. 그는 누구도 두려워하지 않고 담대하게 회개하라고 외쳤습니다. 부패한 지도자들을 향해서도 거침없이 회개하라고 외쳤습니다. 폭군 헤롯도 세례 요한 앞에서 벌벌 떨었습니다. 세례 요한의 인기는 대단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그를 따랐습니다. 군인들이 회개하고 세리들이 회개하고 백성들이 회개하고 돌아왔습니다. 엄청난 부흥이 일어났지만 요한은 조금도 흥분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자신이 누군가를 알았기 때문에 사람들의 환호에 전혀 관심이 없었습니다. 세례 요한은 자신의 사명을 알고 오직 그 사명을 위해 살았습니다. 세례 요한은 예수님을 전하기 위해서 태어났고 예수님을 높이기 위해 존재했습니다. 나는 그의 신을 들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이처럼 세례 요한은 자신보다 예수님을 소개하고 높이는 일을 했습니다.
예수님이 등장하시고 세례를 베푸시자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에게로 몰려갔습니다. 그 광경을 보고 세례 요한의 제자들이 불만을 토로했습니다. 하지만 세례 요한은 말했습니다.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세례 요한은 자신은 빛이 아니라 빛을 가리키는 손가락일 뿐이고 자신은 구원의 길이 아니라 그 길을 미리 닦는 심부름꾼이며 종이며 그리스도가 아니라 그리스도를 전하는 소리임을 잊지 않았습니다. 세례 요한은 예수님을 전하는 광야의 소리로 만족했습니다. 예수님이 세례 요한에 대해서 여자가 낳은 자 중에 가장 큰 자라고 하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었습니다. 세례 요한은 사람들에게 환호를 받았지만 자신의 사명을 기억하고 선을 넘지 않았습니다. 그는 예수님이 받으실 영광을 가로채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세례 요한의 거룩한 청빈과 예수님만 높이는 절대 겸손과 자신에게 주어진 사명에 충성한 그를 기뻐하셨습니다. 우리는 세례 요한에게서 겸손과 충성을 배워 오직 주님만을 높여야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세례 요한의 영성을 본받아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세례 요한을 본받아 오직 주님만을 높이고 주님의 교회를 든든히 세울 수 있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